본문 2지 시작해 보자고. 자, in the month between spring and autumn. 자, between A and B잖아. Between A and B 하면은 A와 B 사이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봄과 가을 사이에 in the month 몇 달 동안, 뭐 이 전치사 in이니까 또 이렇게 묶이는 거야. 봄과 가을 사이에 몇 달 동안에. 그럼 이제 누가 주어? People이 주어가 되는 겁니다. 앞에는 다 지금 전명구니까 다 쓸데없는 것들. People in Catalonia, Spain. 스페인의 카탈루니아 지방의 사람들은, 그럼 people이 주어야. 사람들은 build, 만듭니다. Castells, 카스텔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복수니까 s 붙이면 안 되겠지? 자, during, during 전치사, 뭐 동안, street festivals, 거리 축제 동안, 전치사 플러스 명사밖에 없으니까요. 그죠? 카스텔은 is a tower of people. 사람들의 탑이래. 인간 탑이래. 자, 카스텔은 인간 탑이래. 일단 이 ing가 중요하겠죠? 얘는 뭐야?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분사야. 항상 능동의 ing, 수동의 pp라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 Standing on each other's shoulders. Each other가 서로잖아. 서로의 어깨 위에 서 있는, 서로의 어깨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의 탑입니다. 그 다음에 종종 raised. 얘도 또 중요하겠네. 이 raised에서 ed가 지금 중요한데 앞에 이미 지금 동사가 이미 나와 있잖아. 그러면은 standing도 동사가 나올 수가 없고 얘도 동사가 나올 수가 없지? 그럼 이 ed는 뭘로 쓰였다는 얘기야? 그렇지, pp로 쓰였다는 얘기야. 동사 자리 아닌데 ed니까 pp지. 그럼 얘 역할은 뭐냐면은 여기 앞에 있는 이 타워 꾸며주는 거야. 그럼 왜 pp가 나왔어? 타워가 이 raise가 올리다야, 올리다. 그럼 타워가 올려진 거잖아. 인간탑이 쌓여지는 거니까. 그럼 이 둘은 무슨 관계? 수동의 관계인 거지? 따라서 뭐? PP가 나오는 겁니다. Often 종종 raised, 올려지는. 그 다음을 또 잘 봐. 이 구문은 또 시험 문제 나올 겁니다. 그 다음 지금 뭐가 있냐면은 요 as, as 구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As, as 구문. 자, as, as 구문. 잘 봐요. 기본적으로 as, as 구문은 as 형부, as 삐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as, as 구문이라고 불러. 뒤에 것만큼 뭐, 뭐뭐 하다 이렇게 됩니다. 뭐 형부하다 이렇게 됩니다. 뭐 형용사한, 부사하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럼 잘 봐. 여기서 지금 as, as 사이에 high라는 녀석이 나와 있는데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서 high는 뭘로 쓰였다? 부사로 쓰였습니다. 부사. 알겠죠? 여기 high는 부사로 높이, 높게 이거야. 참고로 이 자리에 시험 문제는 highly로 바꿔서 쓸 건데 highly는 안 돼. 왜냐면은 이 highly는 아주, 매우라는 뜻이 있어. Highly는 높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highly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봐봐. Often raised, 종종 올려지는. As high, 높이, 높게. As 뭐만큼? 10 levels. 10 level은 10층이 되겠지? 10층만큼 높이, 높게 종종 올려지는 서로의 이 어깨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의 탑이다. 인간 탑이다. 중요한 구문이죠. 잘 보셔야 됩니다. The formation of the bottom base. 자, bottom base 또는 이 또는은 즉 이런 뜻이야. 즉 piña. Piña. Piña는 자, bottom base의 대형, 대형, 이 formation 대형, 즉 piña라는 것은 is the first step, 첫 번째 단계이다. In building a castle. In ing 하면은 ing 하는 데 있어서, in ing는 ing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뭐 ing 할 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Castel을 만드는 데 있어서 castel을 만들 때 첫 번째 단계입니다. The bottom base, 어떤 바닥, 밑바닥의 어떤 형태, 즉 이 piña라는 것은 castel을 만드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anybody who, who부터 한번 묶어볼까요? Who is willing to help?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be willing to 원형이야. Be willing to 원형. 기꺼이 뭐뭐 하다 이런 뜻이 있죠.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돕고자 하는 누구든, anybody, 누구라도. 여기서 anybody는 긍정문에서 any는 누구라도, 누구든 이런 뜻이 있어요. 알겠죠? 기꺼이 돕고자 하는 누구라든, 아, 누구라든? <laughs> 누구든지, 누구이든. 자, 뭐에서 뭐에 이르기까지? From to야. From A to B. A에서 B에 이르기까지. 어린이들에서부터 senior citizens. 노인들이 되겠지. 어린이들에서부터 노인들에 이르기까지 기꺼이 돕고자 하는 anybody, 누구든 누구라도 can be, 이제 얘가 동사가 되겠지. Can be part of the piña. Piña의 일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By, 뭐 함으로써. By ing, ing 함으로써. By supporting the tower. 타워를 지탱함으로써 and 그리고 병렬이지? 또 뭐 함으로써? 이렇게 지금 병렬인 거야. By supporting and protecting it. 그것을 보호함으로써. From 뭐로부터? Collapsing. 또 전치사 또 ing잖아. 이렇게. Collapse가 붕괴하다지? 자, 그것을 붕괴로부터 막아줌으로써, 예방함으로써 piña의 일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Ing and ing 병렬인 거고 얘는 from ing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로 쓰인 겁니다. 물론 앞에 있는 것도 동명사이긴 하지만. When the piña is formed, 피냐가 형성되어졌을 때 be pp 수동태가 나오시는 겁니다. 피냐가 형성되어졌을 때 each level 각 층이 is added 더해집니다. 각 층이 더해집니다. Each 뒤에 단수 나옵니다. 이렇게 각 층이 is added 더해집니다. One after another 차례로 차례로 더해집니다. 이건 그냥 외워야 되는 표현입니다. 차례로 더해집니다. When the last person reaches the top, 마지막 사람이 reaches the top. Reach 얘가 지금 동사야. 그 다음에 얘는 바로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 얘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 전치사 같은 거 쓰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바로 그냥 목적어 나와야 돼. Reaches the top. 맨 꼭대기에 도달하고서 병렬이네. 다시 또 waves 동사 이렇게 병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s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도 s가 붙으셔야 됩니다. 뭐 병렬의 관계인 거니까. Reaches and waves his or hands. 손을 흔들 때, 위에 올라가서 손을 흔들 때 the crowd, 관중이 below, 아래에 있는 관중이 shouts and cheers. 소리 지르고 환호합니다. Crowd가 주어니까 동사 and 동사 다 s, s 이렇게 병렬로 쓰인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본문 2도 마감.